통일 기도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찬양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여 주를 찬양합니다. 우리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여 주를 찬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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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를 찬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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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를 찬양합니다. 우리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여 손뼉치며 찬양합니다. 우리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여 손뼉치며 찬양합니다. 손뼉치면서 손뼉치면서 주를 찬양합니다. 손뼉치면서 손뼉치면서 주를 찬양합니다. 우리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여 소리 높여 찬양합니다. 우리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여 소리 높여 찬양합니다. 소리 높여서 소리 높여서 주를 찬양합니다. 소리 높여서 소리 높여서 주를 찬양합니다. 우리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여 춤을 추며 찬양합니다. 우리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여 춤을 추며 찬양합니다. 춤을 추면서 춤을 추면서 주를 찬양합니다. 춤을 추면서 춤을 추면서 주를 찬양합니다.
예배를 시작하며 기도하며 시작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통일기도 네트워크의 기도에 우리를 불러주시고 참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도, 하나님께서 이 땅에 부어주시기를 원하는 그 소망의 기도를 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또한 흩어져 있는, 정말 디아스포라처럼 흩어져 있는 세계 열방 가운데 우리의 민족들이 기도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은혜를 부어주시고 기도 가운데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 봉독 같이 하시겠습니다. 사무엘상 십삼 장 팔 절입니다. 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사울은 사무, 사무엘이 정한 기한대로 이레 동안을 기다렸으나 사무엘이 길갈로 오지 아니하매 백성이 사울에게서 흩어지는지라. 아멘. 네. 말씀은 짧게, <laughs> 기도는 굵게. 네. 어, 이 말씀을 하나님께서 어, 저한테 기도하는 와중에 부어주시면서 어, 이때가 바로 어, 분열의 때이다, 흩어지는 때이다, 두려움이 임하는 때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어, 사무엘이 어떤 인물인가 하면 참 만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근데 전환기의 위대한 지도자 사무엘의 이때 이제 왕을 구해야 하는 때인데 그 왕은 어, 바로 사울로 하기로 백성들이 원하였죠. 그래서 사울로 정하게 됩니다. 어, 하나님께서는 마음의 중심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내정하신 사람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어, 사람들은 하나님께서는 아, 인격적이신 분이시다라는 것을 증명해 보이셨어요. 그래서 백성들이 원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원하는 그 소리를 듣고 사울에게 왕에 임명할 기회를 주신 것이죠. 뭔가 잘못됨의 시작이었습니다. 나라가 시작하는 데 있어서 잘못된 거죠. 근데 어, 그 말씀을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실망하지 말라는 것이죠. 우리는 원래 잘못되기 시작했습니다. 아담과 하와 때부터. 그래서 너무 잘못된 것들에 대해서 미련을 갖지 마셔라. 왜? 고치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돌이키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바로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셨어요. 우리도 사실은 지도자에 대해서 늘 갈망하고 있잖아요. 온전한 나라와 민족을 이끌 수 있는 새 시대의 지도자가 있었으면 좋겠다. 하나님의 뜻에 부합하고 하나님의 말씀과 순종하는 지도자가 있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시작한 그 이스라엘도 어, 사울을 세움으로써, 세움으로써 어, 잘못된 길로 가기 시작했던 것이죠. 그런데 어, 사무엘이 있었어요. 저는 참 이 사무엘 선지자가 어, 생각할 때 여러 마음이 들었는데 만나고 싶다는 제가 말씀을 들었지만 어, 사무엘이 또 어린, 보면 어린 사무엘도 있잖아요. 우리 많은 영화가 이런 가운데 등장하지만 그런데 하나님의 음성을 듣던 사람이에요. 제사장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대제사장 엘리 대제사장은 하나님의 음성을 구분하지 못했지만 사무엘이 들었던 것이죠. 이분이 바로 아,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다윗에게 기름을 부을 수 있는 역할을 하셨던 것이죠.
찬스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계획이 있으시고 어, 보관이 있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망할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 이 시대에는 지도자가 너무 중요한 때입니다. 아, 소경이 소경을 인도할 수 없는 거예요. 소경이 소경을 업고 인도한다게 되면 어, 다리에서 떨어지거나 어, 진흙탕에서 어, 박히거나 참으로 어, 갈 길을 제대로 계획한 대로 계획은 해놨지만 갈 수가 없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기름 부은 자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이 필요하고요. 무엇보다도 십자가를 질 사람이 필요합니다. 이 사람이 지도자가 되어야 하는 것이죠. 그것은 어, 어, 그 믿음의 사람이라는 것이죠. 그 믿음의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어, 진리의 끈을 놓지 않는 사람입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사람이죠. 포기하는 사람이 어, 약한 것 같지만, 아, 포기하지 않는 사람이 약한 것 같지만, 아, 때로는 세상 가운데 비굴한 것 같지만 그렇지 않은 것이에요. 하나님은 그 가운데 믿음의, 그 마음 가운데 믿음의 중심을 보신, 어, 마음의 중심에 그 믿음을 보시는 것이죠. 그러한 믿음은 어떤 것이죠? 예수님을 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품는 것이에요. 그래서 나중에는 아, 좀 연약한 사람 같다, 좀 부족한 것 같다. 근데 나중에는 이 예수님이 드러나는 것이에요. 흙 속의 진주가 드러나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어떤 길로 가야 하느냐, 지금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이, 해야 하는 것이냐, 우리 교회 가운데 말씀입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은 믿음을 붙잡아라 라고 말씀하세요. 어느 교회, 이런 제가 아는 교회, 그 지인들이 다니는 교회 그런 신년 행사를 그런 걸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게 어떤 거냐면 매년에 한 개, 한 구절씩 말씀을 전교인이 붙잡는 그러한 어, 행사를 한대요. 그래서 그전에는 아, 뭐 그런 걸 하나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생각하면 말씀이 귀하고 어, 이러한 때에 그 이 말씀 한 구절을 가지고 일 년을 살아가는 교인들을 생각해 보니까 아, 이거 참 귀한 일들 중에 하나다, 값지다 라는 생각이 갑자기 제 마음 가운데 들기 시작했습니다. 좋게 보였던 것이죠. 우리 한국의 현실을 보면 어, 우리 한국이 이처럼 분열되고 이럴 때는 사실은 저희가 군사정권 때도 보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때도 학생운동이 참으로 난무했고 최루탄과 이런 돌, 돌들이 난무하고 이런 때였는데, 네. 어, 구한말 그리고 이때를 생각해 보면 대한민국이 망했습니다. 그때는 조선이 망했지만 지금 대한민국이 망했습니다. 이때를 보십시오. 이때가 그런 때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때가 지금 이때가 그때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좌우가 대립되고 전 세계가 사실은 우리나라 조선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그렇게 혁명과 어떤 그 자유와 이런 것을 갈구했던 때, 때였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지식인들은 어, 그 사회주의, 공산주의를 새로운 지식으로 알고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쫓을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아나키스트, 무정부주의자들이 되었, 자처했던 것이죠. 그래서 이때가 얼마나 혼란스럽겠습니까? 정말 백성들은 어, 군주를, 왕을 아마 성토했을 것이고 이끌어갔던 지도자들을 분명히 성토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 그때를 생각하고 지금을 생각해보면 지금 생각하는 것은 어, 많은 것을 공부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돌이켜보면 너무 쉽다. 역사는 반복된다. 네, 저희 그 자식들한테 뭘 가르쳐주지 않았는데 그 안 좋은 습관들을 그대로 따라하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양말 벗는 거 그대로 따라하고 어디다 두는지 던져놓고 그렇습니다. 역사는 반복된다. 구한말의 역사가 이 땅의 역사가 크게 틀리지 않다라는 것이에요. 우리는 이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우리가 우수하고 배웠다고 해서 대학을 졸업하고 어, 노비 노예 이런 게 없다고 해서 우리가 지금 나은 삶을 살고 있다고 생각하면 크게 오산이 되는 것이죠. 우리의 선조들은요, 전쟁을 겪으면서 어, 그 어려운 시대, 그 일제치해, 치하 이런 전쟁 이 시대를 겪으면서 선택한 게 있습니다. 자유를 선택했습니다. 신앙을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한 선택으로 인해서 남과 북이 갈리게 되었고, 남쪽은 자유를 선택한 남쪽은 번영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북쪽은 지금 많은 만 삼천 명의 군대가 러시아에 가서 대리 전쟁을 싸워주고 있는 것이죠. 항공기에 뜨면 남과 북을 바라보면 어, 명과 암이 분명하게 갈리는 것이고, 빛과 그림자가 있고 낮과 어둠이 있고 어, 그리고 흑암과 그 다음에 빛이 있는 것이죠. 그 북쪽에 이러한 것을 많은 사람들이 유혹했던 것은 공동생산, 공동소유 이러한 것이죠. 정말 억압되었던 사람들한테는 이게 정말 그, 그 얼마나 이게 달콤하게 들렸겠습니까? 하지만 결과가 그렇다는 거예요. 결과가 그렇다는 것입니다. 지금은 지금은 어느 때냐? 명확한 소리를 구분해야 할 때입니다. 어, 이때 중에 알, 알곡과 가라지가 있습니다. 알곡은 어떻습니까? 추수할 때 알곡과 가라지를 구분하기, 어, 알곡과 가라지를 지금 당장 구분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알곡과 가라지는 추수할 때 드러나는 거예요. 추수할 자가 오게 되면 알게 되는 거예요. 밭의 주인이 오면 알게 되는 것이죠. 가라지는, 가라지는 뽑혀서 불태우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은 우리 가운데 알곡과 가라지를 때론 구분할 수 없습니다. 구분하기 힘듭니다. 특히 이 사회가 이렇게 분열될 때 보면 한 가정에서도 알곡과 가라지가 구분되기 힘든 상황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추수할 때가 이르렀다라는 것은 성경은 말씀하고 계세요. 이스라엘 생각해 보면요, 이렇습니다. 저는 이스라엘이 분단되었다라는 것을 계속 읽었지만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분단되었다라는 것을 이제서야 또 깨닫게 되었습니다.
통일되지 못했어요. 어, 이스라엘이 솔로몬 이후에 이제 남과 북으로 갈리고 난 다음부터는 그 많은 시도들을 했습니다. 그들도 통일되고 싶지 않았겠어요? 땅과 민족이 같은 민족인데. 그런데 그들은 그 노력과 정치적, 군사적, 종교적으로 하나 되려고 했지만 다 실패하고 말았어요. 결국은 어떻게 되었느냐? 다 아시지만 아, 차례차례 망하게 되었습니다. 어, 북이스라엘은 시, 시리아에서 망했고, 다 아시는 말씀이지만 그 위에 이제 그 남유다는 바벨론에서 이제 그 백사십 년 정도에 걸쳐서 망하게 됩니다. 결국 망했어요. 그리고 그 망한 이후에 이제 우리가 지금도 이제 뉴스나 이런 것들을 보게 되면 팔레스타인에서 무슨 일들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되잖아요. 가자 지구에서 참 그 비참합니다. 물론 이스라엘이 그런 비참한 현실을 겪고 있는 건 아니지만 그 땅에서 끝없는 전쟁과 이런 일들이 반복적으로 일어나고 있고 그 길은 헤어나올 수 없습니다. 이 전쟁은 끝날 수가 없어요. 이거 비참함과 이 사망과 공포와 죽음과 모든 비참한 현실들은 끝날 수가 없습니다. 그게 이때 시작되었던 죄의 고리들이 연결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만약 만약 아, 그 당시에 이들의 노력을 통해서 복음과 아, 평화로 통일이 되었다고 한다면 우리가 이제 우리나라 조선만 보더라도 영정조 시대가 다시 부흥의 때라고 얘기, 역사 시간에 배웠잖아요. 솔로몬이 그 부흥의 때, 다윗과 솔로몬 시대에 있어서 그를 넘어서 아마 하나님의 다른 계획이 있었으리라 이런 생각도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런 전제 조건이 있죠. 이 민족들이 그렇게 되려면 하나님께서 모세와 여호수아와 다른 지도자들에게 요구했던 게 있었어요. 너와 내 민족이 나의 말을 따르면, 나의 말에 순종하게 되면. 이것이 하나님께서 유일하게 원하시는 것이었어요. 이제 이 땅 가운데 분열을 멈춰야 합니다. 어, 그 이제 세상은 이 방법을 못 찾아요. 찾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은 그렇게 그 분열의 쪽으로 더 흥미있고 더 진지하게 사단이 원하는 방향으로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교회는 분열하는 것을 원하지 않아요. 거기에 답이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 교회는 사랑이잖아요. 교회는 사랑이지 않습니까? 그것 때문에 예수님께서 오셨어요. 하나 되기 위해서 오신 것이죠. 그래서 믿음으로 하나 되지 못할 일이 없는 것입니다. 만약 믿음으로 하나 되지 못한다고 한다면 그분의 신앙을 검증, 점검해 봐야 합니다. 그리고 믿음에 대해서 하나 되는 것을 받아들이지 못한다면, 용서하는 것을 받아들이지 못한다고 한다면 아, 의심해, 스스로를 의심해 봐야 한답니다. 아, 하는 것이죠.
이제 그러면 어떻게 이 교회 안에서도 이렇게 이 흩어지는 것들이 있는데 어떻게 하는 것이냐? 우리가 설교를 하나 되어야 돼요. 설교, 같은 설교, 같은 말씀을 듣는데 우리 가운데 두 생각, 세 생각이 있고 설교는 설교고 내 생각은 내 생각이라고 한다면 여러분의 구원을 점검해 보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말씀을 들을 의지와 어, 그런 상황을, 그런 그 태도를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십자가에서 죽는 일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생각을 십자가에 죽이는 일밖에 없습니다. 아, 예수님은 그것 때문에 오셨고 우리를 위해서 오셨다는 것을 분명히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그래야 그래야만이 성령께서 이 시대에 함께하고자 하나 되고 싶어하는 이때 우리 다 원하잖아요. 성령께서 그때서야 교회의 거룩함을 부어주십니다. 그러면 아, 이게 이렇게 하나 되는구나, 이렇게 연합하는구나, 이렇게 교회 되는구나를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네, 우리 같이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기도 제목 띄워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세 가지 기도 제목입니다. 우리 기도를 따라서 어, 저를 따라서 어, 천천히 읽고 이, 삼 분간 기도하고 또 두 번째, 세 번째까지 해서 같이 진행, 어, 교회, 어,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조국교회가 거룩하게 하소서. 조국교회의 거룩함을 부으소서. 교회의 영성을 통해 무너진 개인과 가정이 회복되게 하소서. 강력한 영성이 우리 사회를 강력히 묶게 하소서. 교회 지도자들이 사회로부터 존경받으며 말의 권세를 갖게 하소서. 우리 주님 세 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교회의 거룩함을 부어주시길 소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교회의 거룩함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 좋은 나무 교회 거룩한, 거룩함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지도자들에게 먼저 거룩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모든 나의 자유를 버리게 하여 주시고 욕심과 욕망과 아버지 하나님 그 모든 것들을 버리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게 하여 주옵소서. 그 믿음으로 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여, 이 땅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교회가 말의 권세를 갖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함의 권세가 아버지 이 땅 가운데 퍼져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손가락질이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비난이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오로지 이 땅 가운데 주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함, 성령의 감동함이 아버지 이 땅을 지배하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에 거룩히 덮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여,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인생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목사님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모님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부목사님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전도사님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네, 두 번째 기도 제목 있겠습니다. 띄워주십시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천천히 합독합니다. 한국 사회가 복음으로 하나 되게 하소서. 좌우 분열을 막아 주소서. 사회를 이해와 관용과 사랑으로 나가게 하소서. 빈틈을 파고드는 사회를 분열하게 하는 선동가들을 막아 주소서. 우리나라 백성 눈을 가리고 있는 것들이 사라지게 하소서. 우리 함께 주님 세 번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사회가 복음으로 하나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땅이 복음으로 하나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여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땅이 너무 아픕니다. 우리 사회가 너무 아픕니다. 우리 사회가 분열되어 가고 있습니다. 남과 북이 분열되었듯이 이제 좌와 우가, 좌와 우가 분열되고 있습니다. 남한의 민족들이 분열되고 있습니다. 하나님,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의 가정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부모와 자식이 분열되지 않게 해주시고, 하나님, 가족들이 분열되지 않게 해주시고, 복음으로 하나 되게 하여 주옵소서. 복음으로 하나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사회의 분열을 막아 주시옵소서. 우리의 대답 오직 해답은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복음으로 하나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으로 하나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으로 하나 되는 것입니다. 하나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보혈로 하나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네트워크에 참여하는 모든 교회들을 사용하여 주옵소서. 목자들을 사용하여 주옵소서. 주여 양들의 아픔을 생각하게 하시고, 양들의 슬픔을 생각하게 하시고, 또 내려놓을 것들을 내려놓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으로 복음으로 하나 되게 하여 주옵소서. 복음을 붙잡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보혈을 던진 순간, 보혈을 던진 순간 우리의 모든 자아가 죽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자아가 죽어갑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든 아버지 나의 나됨을 다 내려놓, 하나님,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잡습니다. 십자가를 붙잡습니다. 주여 하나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하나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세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교회의 영향력이 북한에 흘러가게 하소서. 지금 억류된 한국 선교사들이 속히 해방되어 가족품으로 오게 하소서. 북한의 예배, 집회, 사상, 교육, 거주 이전 등의 모든 자유가 임하게 하소서. 억압의 상징인 정치범 수용소들의 빗장이 속히 열리게 하소서. 하나님, 북한을 속히 자유케 하소서. 우리 주님 세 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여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북박을, 북한을 모든 속박으로부터 벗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억압으로부터, 모든 핍박으로부터, 모든 철책으로부터, 모든 감옥으로부터, 인격의 감옥, 아버지 하나님 사상의 감옥, 아버지 거주 이전의 감옥으로부터 벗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아버지 하나님, 모든 아버지 하나님 억압으로부터 북한이 속히 벗어날지어다. 북한은 벗어날지어다. 하나님, 북한의 자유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참 자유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어제 우리나라에 정말 아버지 북한에 들어가서 억압되어 있는 아버지 하나님 정치범 수용소에 가 있는 우리의 선교사들을 속히 구원하여 주옵소서. 이들을 구원하여 주옵소서. 이들을 풀어주시옵소서. 이들을 살려주시옵소서. 하나님, 이들을 불쌍히 여주시고 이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처참한 감옥 가운데, 감옥의 감옥 가운데 있는 북한을 속히 벗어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북한의 지도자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광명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올바른 아버지 그리스도의 복음이 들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감옥의 문들이 열리게 하여 주옵소서. 감옥의 문들이 열리게 하여 주옵소서. 수용소의 문들이 열리게 하여 주옵소서. 수용소의 문들이 열리게 하여 주옵소서. 이를 통하여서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주님의 나라가 북한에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의 복음이 그곳에 퍼지게 하여 주옵소서. 부흥하게 하여 주옵소서. 숨겨져 있던 아버지 하나님 알려져 있던 북한의 모든 지하교회들이 이제 하나님 지상에서 기도하며 예배할 때가 속히 오게 하여 주시고 이를 통하여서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주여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통일기도 네트워크에 우리를 불러주시고 기도에 참여케 해주시고 영광의 기회를 주셨으니 하나님, 참으로 기회를 붙잡은 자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참으로 기회를 붙잡았을 때 힘이 나는 것처럼 세상의 기회도 우리에게 주어질 때 힘이 나는데 하나님께서 주신 이 복음의 기회가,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 열방과 특히 북한을 위해서 기도하는 이 통일의 기도가 참으로 우리에게 정말 큰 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순간순간 아버지는 늘 기도하는 것을 잊지 않게 해주시고 정말 북한의 현실을 생각하며 정말 어, 정말 우리가 어찌하며 수십 년간 살아올 때 이, 이것이 결국 바뀔 것인가 고민하며 포기할 때도 있었지만 하나님, 정말 이때가 기도할 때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통일의 문들이 열릴 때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지하교회가 아버지 이제 드러날 때입니다. 아버지 선교사들이 풀려날 때입니다. 하나님, 참으로 그리스도의 보혈이 정말 아버지 정말 팔도에 뿌려질 때입니다. 하나님 함께해 주시고 더욱더 이때를 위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힘있게 기도하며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참여하는 모든 교회, 아버지 열방에 흩어져 있는 세계 열방에 흩어져 있는 이 교회들에 하나님 함께해 주시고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이제 마쳤습니다. 이제 각자 처소에서 흩어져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어, 가졌으면 좋겠습니다.